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지금부턴 지역에서 함께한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군부 독재 종식 후 초유의 비상계엄 선포로 대한민국을 123일간 혼란에 빠뜨린 윤 전 대통령이 파면됐습니다. 헌법재판소 판결을 생중계로 지켜본 지역민들은 크게 환영했고 무너진 헌법과 민주주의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희망했습니다. 첫 소식 최왕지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일, 시민들은 거리에 나서 파면을 외쳤습니다. 오전 11시 헌법재판소가 선고를 시작하고 탄핵 심판의 적법성과 위헌성이 언급될 때마다 시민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 11시 22분 최종 선고가 나오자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시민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환호했습니다. 풍물패가 거리를 행진하자 시민들도 펄쩍펄쩍 뛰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감정이 북받친 듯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잠도 못 자르고 너무 이게 하루하루가 불안과 힘든 날을 보냈는데 그렇게 좋은 축하의 선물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12.3 비상계엄 후 국정 불안은 123일간 계속됐습니다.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국정 정상화가 간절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제 국민들을 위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국회의원들 국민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수와 순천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첫 비상계엄을 겪은 만큼 지역민들은 이번 불법 비상계엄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 탄핵을 위해 상경투쟁도 불사했고 평일과 주말 집회와 시위를 열었습니다.
매달 서울 가면서 염원했는데 오늘 이런 날 보려고. 민주국가가 돼야죠. 당연히. 우리 자식들, 손주들 그 밑으로 이 나라 좋은 나라를 남겨주려고 우리가 이 나이가 들어도 다녔잖아요.
이날 여수에서만 경찰 추산 300여 명의 시민들이 체육관 앞 도로에 나왔습니다. 경찰관 100여 명도 질서와 치안 유지를 위해 투입되는 등 안전한 환경 속 집회가 이어졌습니다. 시민들은 평일 주말 상관없이 열었던 집회를 당분간은 쉬기로 했고 일상 회복에 집중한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최양지입니다.
이번 탄핵 심판 선고는 비상계엄 선포 후 4개월여 만에 이뤄졌습니다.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 중에 최장기간 심리를 경신했는데요. 격동의 123일을 김단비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밤 난데없는 기습 계엄령은 평온했던 우리의 일상을 송두리째 앗아갔습니다. 시민들은 피와 땀으로 이뤄온 민주주의를 제자리로 돌려놓겠다며 하루가 멀다 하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우리 여수 시민은 국민 주권 실현을 위해 윤석열 탄핵과 내란죄 처벌을 위한 전면적인 저항운동에 나설 것을 선포한다.
비상계엄 선포부터 오늘 탄핵 심판 선고까지 123일은 그야말로 격동의 시간이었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탄핵 소추안 의결과 체포영장 집행, 헌정사상 최초의 대통령 구속, 그리고 법원 난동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거치는 동안 사회적 갈등과 혼란, 분열은 커져만 갔습니다. 경제는 최악의 위기에 맞닥뜨렸고 문화관광업계도 먹구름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소위 말해 카운트다운 등 이런 행사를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사실상 하기는 좀 많이 힘든 상황이어서 그런 부분들을 취소하는 과정에서 좀 호텔 현장에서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시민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 탄핵과 내란 세력 처벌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나이와 성별을 뛰어넘었습니다. 농민들은 트랙터를 타고 상경 시위에, 노동계는 총파업에 나섰고 응원봉을 들고 나온 젊은 세대들은 집회를 하나의 문화로 만들어냈습니다.
나라 상황이 그렇지 않으니까 되게 한편으로 마음도 안 좋고 이제 저희 순천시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위에도 가끔 참석하고 있습니다.
릴레이 피켓 시위와 단식, 삭발 등 지역 정치권의 장외투쟁은 선고날까지 이어졌습니다.
대한민국 민주 국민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여수 시민의 승리이고 이제 민주공화국, 민주 정체성이 되살아나게 돼서 우리 모두가 기뻐하게 됐습니다.
민주화 이후 역대 최단명 대통령이자 재임 중 출국 금지와 체포, 구속 등 헌정사에 유례없는 일들로 가득했던 지난날. 민주주의는 끝내 승리했고 123일에 걸친 계엄의 시대는 끝을 맞았습니다. MBC 뉴스 김담희입니다.
헌재 선고를 지켜본 시민과 지역 정치권은 이제부터가 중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내란 우두머리뿐 아니라 여기에 동조한 세력까지 단죄해 민주주의 정상화에 나서야 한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헌재는 전원일치를 통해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정치, 외교 전반 전 분야의 혼란을 이야기하겠습니다.
22분 내내 탄핵소추 사유 5가지를 하나씩 언급하며 윤 전 대통령이 헌법의 가치를 어떻게 저버렸는지 조목조목 짚었습니다.
위치 확인 시도에 관여함으로써 국회의 권한 행사를 막는 피청구인의 위헌 위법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환호와 안도도 잠시, 시민과 지역 정치권은 이제부터가 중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내란 우두머리뿐 아니라 여기에 동조한 세력까지 함께 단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키고 헌정질서 회복과 국가 정상화를 위해 하나된 시민의 힘이 절실한 시점이란 겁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향후에 진짜 비상계엄 이전과 이후에 달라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온 국민이 힘을 모으고
다시 한번 광장에서 또 의견을 모으고 또 각자의 위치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두 모두 또 마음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
이제 정치권은 조기 대선 체제로 들어갑니다. 오는 6월 3일 선거가 유력한 가운데 여야는 혼란 수습과 민심 얻기란 과제를 안았습니다.
민생과 경제 또는 미국 관세 문제 외교적으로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빨리 대통령 선거가 안정적으로 잘 치루어져서.
14개월의 위치를 확인하고 1처장에
전원일치 탄핵 인용으로 대선은 정권 교체 여론이 우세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전남은 지난 4.2 재보궐선거에서 조국혁신당과 무소속 후보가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에 당선된 만큼 대선이 끝난 뒤 내년 지방선거 경쟁이 빨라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정당보다는 그 개인의 후보의 능력, 인물 됨됨이를 두고 유권자들이 평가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경쟁이 좀 치열한.
대립과 갈등을 넘어 민주주의와 소중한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 헌재가 탄핵을 인용하면서 검찰을 향한 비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의 방패 역할을 해왔다는 비판을 받아온 검찰이 개혁의 최우선 대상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문현철 기자가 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인용 이후 가장 먼저 도마에 오른 건 검찰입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김건희 씨를 둘러싼 각종 의혹들, 여러 정황과 증거가 제기됐음에도 검찰은 대부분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대통령 본인에 대한 수사도 지지부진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치권과 시민사회는 검찰이 공정한 수사기관이 아니라 권력을 방어하는 정치기관으로 전락했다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사실상 내란에 가담한 것이라는 강도 높은 비판까지 나오며 단순한 개혁을 넘어 해체 수준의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 우리가 봐왔던 검찰의 그 횡포 이런 것들을 싹 쓸어야 되죠. 이제 다음 단계는 바로 검찰의 문제입니다.
특히 최근 김건희 씨의 정계 진출설까지 불거지며 검찰과 정권 간의 밀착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배우자의 정치 행보 가능성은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최근 수사 방향과 조직 운영에 대한 조심스러운 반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검사들 사이에선 국민 신뢰 회복을 위해 검찰 스스로 변화해야 한다는 인식도 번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자정 능력을 잃어버린 검찰에 대해 수사권을 완전히 분리하는 강도 높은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인용은 단지 한 정치인의 책임을 묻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확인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피청구인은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선관위
이번 사태는 권력과 사법기관의 유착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한 민주주의 훼손이라는 더 큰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탄핵 정국을 거치면서 시효를 다한 87년 헌법 체제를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새로운 헌정 질서에 담아야 할 사회 대개혁 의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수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대통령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겠다며 군사력을 동원한 순간 제도로서의 민주주의는 무너졌습니다. 이는 곧 한국 민주주의의 작동 원리인 87년 헌법체제 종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8년 전에도 국민들은 아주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국가 최고 권력이 개인의 이해관계 때문에 사유화되고 헌정 질서가 유린됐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그때도 견제받지 않은 제왕적 권력 등 낡은 시스템에 대한 반성이 있었고 문재인 정부 들어 사회 각계에서 개헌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개헌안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면서 우리 민주주의는 다시 87년 체제의 울타리 안에 갇혔습니다.
이 87년 체제의 문제점이 극단적으로 드러난 사례라고 봐요. 그러면 그로 인해서 탄생한 당시의 정부는, 문재인 정부는 뭘 했어야 되냐면 그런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제도적 정비를 완성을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못했다는 거죠.
국회의 입법권마저 무력화시키며 사실상 3권 이후에 군림하는 대통령의 절대 권력과 승자 독식 권력 구조가 낳은 여야의 양극화와 극단적 대립. 이런 정치적 토양을 갈아엎지 않으면 제2, 제3의 윤석열이 언제 또 나타날지 모른다는 교훈을 시민들은 추운 거리에서 다시 얻었습니다.
내란이 가능한 사회적 토대, 그러니까 사회적 불평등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 안에 내재화되어 있는 승자독식의 논리랄지 이런 것들이 해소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그런 권력을 독점하고 무자비하게 행사하려는 이런 흐름은 나타날 수밖에 없다.
87년 체제에서 벗어나는 게 꼭 권력 구조를 바꾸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안전할 권리와 차별받지 않을 권리, 돌봄의 국가 책임과 직접 민주주의 강화 등 사회 대개혁 의제들이 지난 겨울 촛불을 들었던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탄핵 인용 이후에 급격히 대선 모드로 갈 텐데 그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삶이다. 국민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삶이다. 그런다 그러면 사회 대개혁이 초점이 되어야 한다.
시민단체들은 다음 주 국회에서 여야 정당을 초청해 토론을 열고 새로운 헌정 질서에 담아야 할 사회 대개혁 과제를 구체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전남도의회 야당 소속 의원들이 윤 전 대통령 탄핵 인용을 환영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 정의당 도의원들은 윤석열은 내란이라는 헌정 파괴 행위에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죄하고 법과 역사 앞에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 대한민국은 미국 트럼프 정부의 관세 조치 등으로 심각한 외교적 경제적 위기에 처해 있다며 국론을 하나로 모아 위기 극복에 힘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헌재의 윤 전 대통령 파면 선고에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대도민 담화문을 내고 이번 탄핵 인용은 헌법과 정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한 뜻으로 힘을 모아준 위대한 국민의 승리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혼돈의 시대가 끝난 만큼 민생경제 회복에 역량을 쏟겠다며 정부의 지방재정 확충과 석유화학, 철강산업 위기 극복 대책을 신속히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날씨입니다. 하늘이 차츰 맑아진다는 절기상 청명인 오늘 구름이 많은 날씨 보였습니다. 주말인 내일 전남 동부권의 아침 최저기온은 7도에서 9도, 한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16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